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는다고 인사해야죠. 얼마 만에 뵙는 거죠?
아우, 오랜 한 삼, 사 주? <laughs> 삼 주?
어,
삼 주만 아니죠. 그 야외 방송 때 뵀으니까 한 일주일 만이죠.
어, 어, 그, 오키씨 많이 먹어야 돼요.
네.
오키씨가 지금 살이 빠지면 내가 원망을 듣거든요. 어, 그 봉다리 뜯은 거 놓고 밑에 봉다리에.
네.
그 여덟 시 반에 아버지 모시고 와서 집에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언니 내가 뜯을 때 밖에 문 닫고 와요. 문이 안 닫혔네요.
네.
그러다가 열한 시 반에 병원 갔다가 또 한 시 반이 병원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중간에 두 시간이 뜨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병원에다 그랬어요. 아니 여기 원래 이런 예약을 할 때는 차라리 한 시 반에 무슨 검사가 있으면은 한 시 반 뭐 이렇게 오후에 몰아주시든지 그 예약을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그랬더니 어, 그렇게 하는 건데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화를 낼까 하다가 다음번에는 조금 이거 신경 써서 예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네 알겠습니다 그러더라고.
네, 화장 바꿨어요, 여러분. 약간 좀 진하게 스모키까지는 못할 것 같아서.
자,
어머, 죄송해요.
음, 아니 괜찮아요. 자, 이렇게 놓고 밥을 이걸로 이거 먹어요.
아니, 진짜.
음, 어, 그래 그래.
음.
밥이 생각보다 적다. 너,
요즘에 공깃밥이 끄덕끄덕 안 남아주더라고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요, 갈비찜이랑 이거는 갈비탕이에요. 이렇게 갈비탕.
음.
음, 갈비찜이랑 갈비탕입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잡채를 넣어야 돼요, 여기다.
어, <laughs> 바람이 불면 날아가겠다니요. 태풍이 불어도 안 날아가는데.
살 빠졌죠, 언니?
진짜 안 재봤어요.
어, 안 재봤어요? 저울이 없어요, 집에?
없어요.
가게에 비비가 저울을 훔쳐놨어요. 훔쳐놨거든요. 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음, 살 빠지면 미묵 가면 되는데, 또 우리가 이번에 살찐 친구가 한 명 와요. 시월 일일부터 삼 인조 하려고. 근데 살 빠지면 내가 공주한테 혼나요. 민원, 민원 들어왔어요. 눈썹 컨셉이에요? <laughs>
다 쉬운데 눈썹이 어렵긴 하더라고요, 여러분.
뭐라고?
<laughs> 이건 다 쉬운데 뭐 피부, 눈 뭐 이런 건 다 쉬운데 눈썹이 어렵긴 하더라고요.
음, 어렵지, 눈썹이.
근데 이 언니, 아니 <laughs> 여러분, 눈썹을 제가 끝에만 이렇게 그리지 이게 색칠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다 제 거예요. 약간 남자 시절 때 눈썹 문신해가지고 조져놨어요.
어머. 어, 그 문신한 데 어디예요? 가르쳐 주면 안 가야 되겠어요.
아니, 서울이에요.
<laughs> 다행이네.
<laughs> 서울 변두리예요, 여러분. <laughs> 저희 집안 눈썹이 다 진해요. 눈썹 문신 다시 한 게 하는데 지우려고요, 눈썹 문신. 남자 때 한 스무 살 문신이 납니다.
넌 몸에 여드름이 나?
자, 이게 갑, 모르겠어요.
음.
더 심해진 것 같긴 한데 뭐야, 뭘 입는 것도 아닌데 뭐 레깅 버스터랑.
그거 보통은 여드름이 나는 이유가 남성 호르몬이 많이 생긴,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만약 붕아를 먼저 빼잖아? 그런 사람들이 보통 보면 잘 안 나, 잘. 피부가. 나은이도 엄청 심했어. 나은이 피부 좋아진 거 봐봐.
다른 언니 완전 깐 달걀, 깐 달걀이잖아요. 뽀얘서.
너, 너보다 언니야? 나은이가?
음.
음.
저의 밑, <clears throat> 그 뭐지? 동생들은 막내랑 비비밖에 없어요.
음, 근데 저거 로아큐탄 먹으면 예민해지잖아요.
네.
음.
로아큐탄이 뭐예요?
피지 말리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진짜 예민해봤자 <laughs> 물릴 사람이 없는데. 디톡스.
더워?
음, 조금요.
근데 제가 또 그걸 찾아보긴 했거든요. 너무 스트레스라서. 뭐 몸에 이렇게 나는 이유가 그게 그래요. 몸에 열이 많으면 쉽게 피지선이 분비돼가지고 확 오른다기도 하는데 중식이 때문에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제일 큰 것 같기도 하고.
음.
중식이 때문에 맞는 것 같아요.
로아큐탄이 엄청 건조해요. 저거 먹으면.
음.
음, 피부가 피부가 졸라 건조해져요.
아예 그 기름이 아예 싹 말라요?
음. 남성물 많은 사람들이 탈모도 오잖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어차피 커트 할 거라면 분할 미리 빼는 것도 괜찮아요. 너무 호르몬 일 맞았기 때문에.
음.
분할 빼면 일상생활 바로 가능해요.
한 몇 시간만 자다 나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
한 이틀 마시면 돼요. 운동 같은 건 또 당분간 못하죠.
어,
근데 일은 할 수 있어요.
안 돼요. <laughs> 테니스는 제가
실력 일취월장하고 있어요. 하지만 공이 안 넘어가서 그렇지. 힘은 졸라 좋대.
삼백 들어야 돼요.
거기 코치님이나 감독님도 다 놀래요. 이렇게 힘, 힘 좋은 사람이 왔다면서. 음, 생태계 파괴시킬 거라고.
뉴트리아 같은 사람이라면서.
뭔가 결론은 공이 안 넘어가. 너무 세게 쳐갖고 다 날아가 버려 하늘로.
그래서 오히려 저는 천천히 치래요.
삼.
삼.
음.
힘을 삼 정도만 주래요. 죄송해요. 더워서 그래요, 여러분.
에어컨 켜놨는데도
지금 갑자기 확 열이 올랐네요. 죄송해요.
로아큐탄 한 달 먹으면 괜찮아진대요.
음, 락
땀을 많이 흘리면 피부가 좋아진대.
피부 좋아져요?
음.
음, 다행이다. <laughs> 저 원래 깐댕기를 내는 거 아니에요? 땀이 많아서.
공이 날아가면 그립을 잡는 것도 내가 가르쳐줬어.
맞아요, 여러분.
음.
이렇게.
음. 이렇게 땅에 놓고 이렇게 잡아야 된다니까요.
아니요, 그 쥐는 법은 이렇게 해서.
음. 이 팔, 삼 번이 여기에 닿아야 돼요.
맞아요, 여러분. 근데 너무 어려워, 테니스.
하고 배우면 배울수록 어려워.
약간 뭐라 그래야지? 배우면 배울수록, 맞아요. 배우면 배울수록 어려워요.
음. 테니스가 배우면 배울수록 어려워요.
어, 너무 어렵더라고요. 처음엔 쉬웠는데 그냥 재미로 아무것도 모를 때 쳤을 때.
밥 다 먹어버렸네. 밥 모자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아요.
햇반 돌려달라고 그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음, 이거 뭐 묻어갖고 못 주겠다.
탄수화물. 아, 괜찮아요. 탄수화물 러버라서 그래요, 제가.
아니, 이렇게 요거라도 먹을래요?
음, 진짜 괜찮아요.
안 먹어요.
수가 없나?
지금 이거 햇반 시키면 너무 늦어.
음, 맞아요.
음, 햇반 시키면 너무 늦어.
더운 게 아니라 갑자기 확 열이 오르고 땀이 안 멈출 때가 있어요. 저도 안, 덥진 않은데.
음, 호르몬 맞아?
네.
음,
갱년기 증상인가요?
어.
<laughs> 더 심해진 것 같긴 해요. 덥진 않아요. 근데 지금 괜찮은데 이렇게 확 열 오르고 또 추울 때도 많고. <laughs> 갱년기.
갱년기 증상이에요, 근데 그게. 네가 말하는 것만 들어보면.
이거 어쩔 수가 없죠 뭐. 선천적으로 남성 호르몬이 많은 건 남자니까 남성 호르몬이 많죠. <laughs> 근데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음, 너 약간 남성 호르몬이 많은 것 같긴 해.
음.
이게 수염 나는 거 이런 거 보면.
근데 또 요즘엔 또 한 번 받았다고 된다기 시작했어요. 대박.
한 네다섯 번 봤잖아. 딱 없어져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아니요, 갈비찜 안 매워요. 딱 매콤매콤.
코코몽님, 내가 개나리 대회 나갈 수 있을까? 실력이 없어서. 개나리 대회도 실력이 엄청 있어야 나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랠리가 안 돼. 넘기면 일단 서브 넣으면 이, 이, 이겨, 그죠?
<laughs> 캔디캔디 안녕, 안녕하세요. 개나리 대회라고 테니스 대회 있어요.
맞아요. 테니스 대회.
테니스 대회예요. 근데 이름 이쁘죠? 개나리 대회. 저 처음 듣고 너무 놀랐어요. 예뻐서.
국화가 더 이쁘죠.
국화도 예뻐요.
음. 너 왜 개나리 국화인지 알아요?
모르겠어요.
음.
테니스 칠 때 개나리.
나는 잘 모르는데 내가 유추해 본 결과 개나리 대회는
응.
사계절 중에 피는 꽃 중에 제일 빨리 피는 꽃이 개나리예요, 봄에.
어,
어, 딱 삼월 초에 바로 피잖아요, 개나리가.
그렇네요.
음.
맞아요.
그 다음에 가을에 피는 꽃이 국화예요.
음,
음.
저는 그거 생각했거든요. 봄에 테니스를 많이 칠 것 같아서 처음엔 봄에 치다가 실력이 늘면 가을까지 가잖아. 아니, 가을이 아니라 국화 피는 계절까지 가가지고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가을 얘기 듣는 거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신기하다.
음.
조심 조심.
음. 아, 괜찮아요. 내가 조심하면 돼. 언니 다 먹었거든요? 우리는 국물 안 먹네. 신기한 게. 여기 갈비탕 많이 들어있는데. 오키님 여드름 너무 많으시네.
음, 죄송해요, 여러분.
오랜만에 나왔는데 악플맛 세례만 받고 나가네요.
근데 뭐 맞는 얘기니까 다. 다음에 왔을 때는 조금 나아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은 없어요.
<laughs>
오늘 한번 나와서 악플 봤잖아요. 한 두 달 뒤에 불 내가.
여러분 들었죠?
어, 우리는 다음은 없어요. 음.
한 두 달 뒤면 그래도 나아지지 않았을까요? 상처는 안 받는데 보기 불편하실까봐.
있다는 거 있다고 하는데 어떡해요.
눈썹은 근데 나올 때마다 얘기를 하네.
음.
근데 실제로 보면 그 이게 좀 음.
그렇게 좀 이상
뭐 까만 거 칠하긴 했네 오늘.
끝에만.
여기도 칠한 거 같은데 까맣게? 뭐를?
너무 안 심했어요. 끝에만 이렇게.
음.
왜냐면 제가 눈보다 짧으니까 여기 좀 길게 그려야 되겠다 하면서 길게 그려 찍어놨거든요. 다 지워져요.
아, 다 지워진 거야?
아까 <laughs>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음. 눈썹 문신을 빼요.
그래야겠어요.
그 레이저 제모하면서 같이 그 기계로 같이 빼는 거예요.
음, 겁나 아프겠다. 아, 레이저 그, 기, 그 기계로 빼는 거예요?
음, 그렇게 그럴 걸요 아마.
아, 너무, 너무 싫어.
아닌가? 이건 코딩으로 빼는 건가 이건?
코딩?
음.
근데 갸름해진 것보다 붓기가 빠진 것 같아. 맨날 처먹고 안 나고 그러다가 이제 먹으면서 운동 막 그러니까 땀 돌리니까 붓기가 좀 빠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살 빠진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붓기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난 맨날 보니까 모르지.
<laughs> 언니는 맨날 마주치는 거 모르.
음.
네, 저도 살
얘는 테니스에서 남자 대회 나간대요.
<laughs> 남자들은 뭘까?
<laughs>
개나리 아닐까?
모르지? 남자 대회 나갔어요 일단. 남자들 공을 받아봐요.
죽을 것, 죽을 것 같아요.
팔목이 얼얼할걸? 음. <coughs>
음, <clears throat> 선이 그냥 달라진 것 같아요, 선이.
저는, 전 안 가리고 이것저것 다 브랜드 다 좋아해요. 오늘 렉이 있다는 얘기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지금 되게 쾌적하게 나가고 있거든요.
맞아요.
아프리카도 되게 쾌적하죠. 나도 오늘 사실 낮에 유튜브를 무슨 채널 거 본다고 실시간을 보는데 렉 때문에 씨발 볼 수가 없더라니까요.
응.
그래갖고 화질을 백사십삼 가로 낮추니까 또 볼만한데 씨발 보이지도 않아.
작, 작잖아요, 또.
아, 음.
트라이 보셨어요?
오키니 not, not for you body mist 이거 몸에 난 여드름 효과 엄청 좋아요. 저도 이거 쓰고 가드름 싹 사라졌어요.
음.
꾸준히 써보세요.
한번 써봐야겠다. <clears throat> 써볼게. 감사합니다, 윤희님.
음.
이제 이거 가지고 나가서 딱 정리할까 할까요?
네. 좋아요.
가서 화장 고쳐야 되겠다. 나.
네, 고쳐야 될 것 같아요.
화장.
눈썹도 그리고 화장도 칠하고.
눈썹 뭘로 그렸는데 그렇게 지워져?
아이브로우 하고 한 번 더 쉐, 그 섀도우로 검은 거 있거든요.
어.
눈, 눈가리로 칠하는 거.
어.
그걸로.
음. 네, 가요. 어, 내가 닦을게. 인사하고 가요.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빠빵.
네, 안녕히 가세요, 오키씨.
네.
오키, 안녕.
안녕.